꼬시가 할머니 만나러 갔다 오자. 할머니 외할머니 만나러 갔다 오자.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갔다 올 거예요. 건강해 김돌. 응. 자, 촛불 하나만 켜고 있어. 아, 아빠 생일 축하해 꼬몽아. 김돌 생일 축하해. 아빠 생일 축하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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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자, 꼬몽이도 생일 축하. 자, 소원 빌어 꼬몽이. 자, 꼬몽이 건강하게 해주세요. 김돌 건강하게 해주세요. 자, 촛불 끄세요. 잠깐만.
주상 전하께서는 홀로 책을 보기도 하시고 신하누가 병이 없이 사람을 나누는.
꼬몽이 놈 밥도 안 먹고 엄마만 기다리고 있었어. 엄마랑 나가자 이제. 산책할 거야 오늘도. 산책할 거야. 밥 먹어요. 응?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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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. 어디 간지 알아 꼬몽이? 아이고 너무 잘 찾아가요. 우리 애기가 똑똑해서. 어머니 네 시가 넘어갖고 이제 밥 먹어요. 아침부터 아무것도 안 먹고 있다가 나갔다 와서 좋아요? 먹어요. 엄마가 수육도 해놓고 다 해놨잖아. 먹어. 맛있게 먹어요 우리 애기.